안녕하세요. 휴가도 못 가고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더운 날에 뺑이 치고 돈 벌고 있는 매매 전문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좋은 자리에 직접 땅을 사가지고 한 땀 한 땀 직접 지어서 평생을 살려고 하시다가 내놓은 매물입니다. 이 상가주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콘크리트는 저 포항 제철에 가서 새벽부터 줄 서가지고 공수를 해왔고, 이 모래는 이 한강변에 가가지고 이 부드러운 모래 다 걸러가지고 가지고 와서 시멘트는 그 한일 시멘트 섞어가지고 한 땀 한 땀 정성스레 지은 상가주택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매물을 잘 추천 안 하는데 이 매물은 위치도 좋고 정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떤 매물인지 빠르게 가서 보겠습니다. 보시죠. 소재지는 중랑구 망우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교통 입지가 생길역에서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이거 생길역이라고 또 다음 지도에서 생길역 검색하지 마시고 이 경전철 새로 들어오는 데서 얼마 멀지 않는다는 어? 소리입니다. 대지 면적은 약 사십육 점 이 평, 연면적은 약 구십 점 육팔 평. 야, 개별 공시지가 보세요. 이 중랑구 치고 개별 공시지가가 아주 높은 곳입니다. 그만큼 위치가 좋다는 겁니다. 평당가가 삼천구백팔십일만 원, 총 보증금이 사천오백만 원에 총 임대료가 삼백구십오만 원. 아, 이 정도면 뭐 평생 살아가는데 남한테 손 안 벌리고 살아갈 수 있을 정도 됩니다. 여기 가장 중요한 매매 금액은 십팔억 사천만 원입니다. 십팔억 사천만 원. 여기 층별 임대 현황을 보면 지층이 이쁜 누나가 장사하고 있는 커피점이고요. 일 층이 겁나 많이 팔리는 치킨집입니다. 이 층이 피로 확 풀어주는 중국 마사지고요. 삼 층이 방 두 개 아늑한 화장실 하나, 심신이 안정되는 그런 주인 세대입니다. 옥탑과 옥탑은 주인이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매물이기에 이 공인중개사가 추천을 하고 침을 튀면서 설명을 하는지 제가 찍은 동영상 바로 가서 보겠습니다. 보시죠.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어떻게 동영상 잘 보셨나요? 어떻게 동영상으로 보니까 짜세, 짜세 나오는 상가주택이죠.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전면도 넓고, 그리고 이 라인이 중랑구 유명한 맛솜씨길이라고 이 먹자 라인입니다. 그래서 망우 사거리에도 가깝고 유동인구가 항상 바글바글 정도는 아니지만 항상 다니는 그런 곳입니다. 이 매물에 정말 벼르고 벼르고 가슴이 뛰시는 분들은 빠르게 저한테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요즘 제가 항상 얘기했지만 매수세가 매수세가 살살살 올라오고 있으니까 좋은 매물은 하나둘씩 소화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빠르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부동산에 찾아오실 때는 미리 전화를 하시고 찾아오세요. 제가 부동산에만 붙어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 중랑구 전체를 하루라도 돌아다니면서 매물 발굴에 이 변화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항상 체크하고 다니기 때문에 부동산에 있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실 때는 항상 전화 주세요.
대박 내세요. 돈 많이 버세요. 자격증 팔지 말고 부자 되세요.